문희경 송민호 한채아 뺨 후려쳐 쌈날 뻔. KBS2 1대 100에 배우 문희경이 출연했다. 문희경은 이날 자신의 에피소드를 세 가지로 나눠 소개했는데, 첫 번째가 샹송 경연대회 대상, 두 번째가 위너 송민호의 엄마야 저작권료, 세 번째가 연기도 중 한채아 뺨 때린 이유다. 그럼 지금부터 문희경 나이 53세, 그녀가 이제서야 주목을 받는 이유를 알아보자. 먼저 문희경은 복면가왕에도 출연했을 만큼 노래 실력이 뛰어난 연기자다. 연관 검색어에 문희경 강변가요제가 등장하는 이유 또한 그녀가 이 대회에서 대상을 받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가수 꿈을 포기하고 문희경은 연기자의 길을 걸었다. 문희경 남편과 문희경 아들에 대한 내용은 딱히 알려진 바가 없다. 남편과 이혼 루머는 사실이 아니며 잘 살고 있고 아들은 어릴 적 방송에 한 번 출연한 적이 있다. 그 외의 가족 내용은 잘 알려지지 않았다. 오히려 드라마 속 엄마 역할로 상대 배역 남편과 아들들이 나올 정도다. 문희경은 샹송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적이 있다. 이로 인해 프랑스에 두 달간 어학연수를 가기도 했다. 그런데 이건 그리 놀랍지 않은 게 알다시피 문희경 전공이 숙명여자대학교 불어불문학이기 때문이다. 문희경 송민호 엄마야 저작권료 내용은 위너 송민호가 문희경이 작사한 노래 엄마야를 함께 불러 돈을 벌게 되었기 때문이다. 문희경은 송민호 덕에 처음으로 저작권료를 받게 되었는데 무려 2년 동안 들어오고 있다고 한다. 하지만 금액이 너무 웃프다. 저작권 협회의 가입비 20만 원을 내고 받은 문희경 저작권료 중 가장 큰 돈이 20만 원이 조금 넘은 금액이었다고 한다. 이후 들어오는 돈은 한 달에 3,050에서 5,050원 정도라고 한다. 문희경 한채아 뺨 연기는 실제로 쌈이 날 뻔한 에피소드다. 당시 상황은 KBS2 1일 당신만이 내 사랑 촬영 중이었고 극중 문희경은 한채아가 다시 개업한 도원상회를 찾아가 아들 성혁이 스폰해줬다고 오해해 뺨을 때리는 신이었다.
문희경은 극중 NG가 나면 여러 번 해야 해서 한채아 생각해 있는 힘껏 한채아 뺨을 내리쳤다고 한다. 그런데 한채아가 너무 세게 맞은 나머지 연기고 나발이고 욱해서 욕이 튀어나올 뻔했다는 것이다. 문희경 뺨을 맞고 나한테 대드는 장면이었는데 정말 욕이 나올 정도로 욱했다고 하더라. 그래서 그 장면은 현실감 있게 찍었다. 촬영이 끝나고 미안하다고 말했다. 이 때문에 선배에게 한채아 인성 뭐냐는 말도 있지만 솔직히 연기라도 그렇게 세게 맞으면 사람이 핑 도는 건 어쩔 수 없지 않나 싶다. 여기까지 문희경 송민호 저작권료와 강변가요제 및 샹송 가족 얘기, 드라마에서 문희경 한채아 뺨 때려 쌈날 뻔한 스토리였습니다. 지지 않았다. 오히려 드라마 속 엄마 역할로 상대 배역 남편과 아들들이 나올 정도다. 문희경은 샹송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적이 있다. 이로 인해 프랑스에 2달간 어학연수를 가기도 했다. 그런데 이건 그리 놀랍지 않은 게 알다시피 문희경 전공이 숙명여자대학교 불어불문학이기 때문이다. 문희경 송민호 엄마야 저작권료 내용은 위너 송민호가 문희경이 작사한 노래 엄마야를 함께 불러 돈을 벌게 되었기 때문이다. 문희경은 송민호 덕에 처음으로 저작권료를 아들 성혁이 스폰해줬다고 오해해 뺨을 때리는 신이었다. 문희경은 극중 NG가 나면 여러 번 해야 해서 한채아 생각해 있는 힘껏 한채아 뺨을 내리쳤다고 한다. 그런데 한채아가 너무 세게 맞은 나머지 연기고 나발이고 욱해서 욕이 튀어나올 뻔했다는 것이다. 문희경 뺨을 맞고 나한테 대드는 장면이었는데 정말 욕이 나올 정도로 욱했다고 하더라. 그래서 그 장면은 현실감 있게 찍었다. 촬영이 끝나고 미안하다고 말했다.
문희경 송민호 한채아 뺨 후려쳐 쌈날 뻔. KBS2 1대 100에 배우 문희경이 출연했다. 문희경은 이날 자신의 에피소드를 세 가지로 나눠 소개했는데, 첫 번째가 샹송 경연대회 대상, 두 번째가 위너 송민호의 엄마야 저작권료, 세 번째가 연기도 중 한채아 뺨 때린 이유다. 그럼 지금부터 문희경 나이 53세, 그녀가 이제서야 주목을 받는 이유를 알아보자. 먼저 문희경은 복면가왕에도 출연했을 만큼 노래 실력이 뛰어난 연기자다. 연관 검색어에 문희경 강변가요제가 등장하는 이유 또한 그녀가 이 대회에서 대상을 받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가수 꿈을 포기하고 문희경은 연기자의 길을 걸었다. 문희경 남편과 문희경 아들에 대한 내용은 딱히 알려진 바가 없다. 남편과 이혼 루머는 사실이 아니며 잘 살고 있고 아들은 어릴 적 방송에 한 번 출연한 적이 있다. 그 외의 가족 내용은 잘 알려받게 되었는데 무려 2년 동안 들어오고 있다고 한다. 하지만 금액이 너무 웃프다. 저작권 협회의 가입비 20만 원을 내고 받은 문희경 저작권료 중 가장 큰 돈이 20만 원이 조금 넘은 금액이었다고 한다. 이후 들어오는 돈은 한 달에 3,050에서 5,050원 정도라고 한다. 문희경 한채아 뺨 연기는 실제로 쌈이 날 뻔한 에피소드다. 당시 상황은 KBS2 1일 당신만이 내 사랑 촬영 중이었고 극중 문희경은 한채아가 다시 개업한 도원상회를 찾아가